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풍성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행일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 함이라. 성령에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가신대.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 갑니다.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 갑니다. 아멘. 성령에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가신대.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 갑니다. 성령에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가신대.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 갑니다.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 갑니다. 성령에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가셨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 갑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과 함께 동행하셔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승리하셨습니다. 음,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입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삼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시켜서 우리의 삶이 정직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모든 사람들에게 화평을 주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승리하셨습니다. 어, 금요일 날이 제일로 피곤하다고 그러죠. 어, 내일 쉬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 마음이 풀어지는데, 예, 오늘 마지막까지, 예, 일터에서 또 삶 가운데 잘 정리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또 안식을 위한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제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재판 과정을 얘기를 하는데, 공평한 그런 우리의 삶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이 시대에도 이 말씀이 꼭 필요한 말씀 같습니다. 이 말씀이 비씨 천사백오십 년경에 반포된 말씀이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한 삼천오백 년경에 발표된 그런 말씀인데 이 시대에도 아주 딱 맞는 그런 말씀 같아요. 아침에도 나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지만 이 새벽에 음, 세상은 지금 변했습니다. 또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만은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을 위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람은 변한 것 같지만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다만 환경의 지배를 받고 어, 사람의 지배를 받다 보니까 좀 달라지게 보이고, 문화 속에서 살다 보니까 예전에는 어, 정말 나뭇가지로 옷을 입었던 모습과 지금은 아주 화려하게 입은 옷이 달라졌을 뿐이지 속은 다 똑같습니다. 음. 그러므로 우리는 어, 늘 변치 않는 어, 하나님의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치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제 공평한 관한 법에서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예, 이게 바로 허위 고발이죠. 참 이 거짓말 허위 고발은요, 사람들과 모든 세상을 피폐하게 만듭니다. 참 근데요, 신기한 거는요, 이 허위 사실과 거짓말을 자기가 하면서도 그거를 거짓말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어, 왜 그러냐면 이, 이 그게 심리적으로다가 봤을 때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자기 심리에 빠진다. 자기 심리. 그래서 모든 것들을 아, 남들은 다 안 된다고 그러고 이거는 잘못된 거라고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허위 과장된 그것에 그냥 붙들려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나만 그러면 괜찮은데 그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퍼뜨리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까지 전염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죄라는 것의 특성 중에는 뭐냐면은요, 전염이 된다는 거예요. 전염이 돼서 이 죄라는 것을 한번 듣게, 듣게 되면은요, 그것이 지워지질 않아요. 지워지질 않아서 그게 꼭 생각나게 되고 그것을 범하게 된대요. 우리는요, 이런 허탄한 것에 속지 말고 유포하지 않고 퍼뜨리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악한 의도에 합세하여 죄 없는 사람을 이렇게 모함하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요. 사람을 모함하는 거는요, 얼마나 이게 나쁜 건지 몰라요. 사람의 습성상요, 세 사람이 모이잖아요. 세 사람이 모이면 서로가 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잘 친해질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않아요. 꼭 세 사람 중에 있으면 한 사람은 왕따가 돼요. 꼭. 그러면서 한 사람이 어딜 가잖아요. 그럼 두 사람이는 완전히 짝짝꿍이 돼요. <laughs> 그래갖고 없는 사람을 막 모함하고, 아, 그 사람이 뭐 어쩌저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요, 이 악한 습성을 가진 자들의 모습이에요. 오늘 기쁘게 즐겁게 살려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성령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따라서 함께 손을 잡고 의의 기쁘고 즐거운 모습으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예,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는 그런 사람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음, 다수의 의견을 따라서 위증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돼요. 오늘 보니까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그랬어요. 이게 위증죄는 자기가 범죄를 한 것보다도 더 원래는 더 큰 죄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요즘 이 시대는요, 위증죄가 그렇게 크게, 에, 죄는 죄지만 위증죄가, 어, 범죄를 저지른 것보다는 예, 덜한 그런, 에, 그 판결을 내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위증죄 한마디에 자기가 잘못한 것도 아니죠. 그렇죠? 상대방이 잘한 것을 갖다가 잘못했다고 하는 그 말함 때문에, 말 한마디 때문에 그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망쳐버릴 때가 많아요. 어, 우리는 말 한마디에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예, 죽이기도 하는 그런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맙시다. 우리의 말 한마디에 살아납니다. 예, 김영은이가 살아날 줄 믿습니다. 예, 우리의 말 한마디에 아버지 그 모든 노현미가 살아나고, 예, 안성왕이가 살아나고, 예, 안미소가 살아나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말 한마디에 사람을 살릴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달으셔서, 어, 말을 우리는 잘 조심해서 해야 돼요. 할렐루야. 음, 남에게 기쁜 말을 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또한 해서는 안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상대방은 기쁘고 다른 사람은 기쁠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연루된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 거짓된 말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범죄하지 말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 절 오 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은 얼마나 인격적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죽을 죄를 졌다 손치더라도, 그 사람이 잘못됐다 손치더라도요, 그를 미워한다 손치더라도 그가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보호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거를 보호해주고 그거를 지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죄는 사람이 졌지만은요, 예, 무슨 동물이 무슨 범죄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걸 지켜줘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우리는 인격적으로 사람을 대할 줄 알아야 된다. 음, 이번 주일에 설교되는 말씀 가운데 있는데, 인격이란 뭡니까? 지정의를 얘기하죠. 지정의는 이거는 보편적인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인격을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의 인격은 무엇을 말합니까? 성령의 열매를 말합니다. 성령의 열매, 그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으뜸이 되는 말씀 뭡니까? 사랑입니다. 얼마나 사랑으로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모든 것을 대할 때 사랑으로 대하시길 간절히 부탁합니다.
어, 저에게도 하나님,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도 사랑을 주십시오 하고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사랑이 풍성한 목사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들을 위해 주고 성도들의 삶을 위해서 그렇게 나갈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제 육 절, 칠 절 보면은 비교해서 이런 모든 것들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 비교하는 게 뭐냐면은요, 없는 사람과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과 힘이 없는 사람을 구별해서 우리가 그들을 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음, 저 사람은 백이 좋아. 저 사람은 권세가 있어. 저 사람은 가진 돈이 있어. 저 사람은 가진 위세가 있어. 능력이 있어. 그랬다고 그 사람에게 아부 떨지 말라는 거예요. 돈이 없어, 저 사람은. 저 사람은 가진 것도 없어. 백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저 사람은 무시해도 돼. 이런 사람 되지 말라는 거예요. 동일한 방법으로 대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는 동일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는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저도 사실 이 자리에서 고백하고 싶은 거는요, 저는 없는 사람은 무시하지 않아요. 근데 저는 있는 사람을 무시해요. 힘 있는 사람을 무시해요. 백 있는 사람을 무시해요. 권세 있는 사람을 저는요 좀 무시하는 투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별로 그렇게 출세를 못하는 것 같아요. 성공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요, 그런 사람에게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잣대로, 동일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서로가 함께 함께하며 어, 서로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 정말 인정받으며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그 인격 속에 그래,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이 있구나, 이것을 인정받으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땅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모든 그 법의 그 위증을 하고 법을 심판하고 하는 이 판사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 그 똑바른 하나님의 사랑의 잣대를 가지고 모든 일들을 준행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완전하신 그 법을 준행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나그네라는 말을 우리는 절대 세상을 끝날 때까지 잊지 말고 살아야 돼요. 왜냐면은요, 우리가 나그네이기 때문이에요. 네, 우리가 나그네이기 때문이에요. 이 땅은 우리의 고향이 아니에요. 우리의 고향은 천국이에요. 그래서 잠시 잠깐 머물고 잠시 잠깐 살고 있는 곳이에요. 우리는 지금 나그네 인생을 살고 있음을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절대 이 나그네 인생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오늘 그러면서 말씀하죠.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너희들은 아느냐.
예, 우리는 나그네의 사정을 그때의 그 고통과 제약 가운데 살았던, 또 이 땅은 모든 게 다 제약투성이죠. 이곳에 사는 것은 다 나그네 인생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어떻게 돼요? 나그네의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을 알아야 나와 함께 나그네의 인생을 살고 있는 저들에게 영원한 본향인 천국, 영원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천국을 그들에게 전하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전하는 것을 어떻게 해요? 확실한 하나님의 사랑의 잣대로, 정직한 잣대로, 남과 비교하지 말고 어디에 쏠리지 말고 오직 진실된 모습으로 살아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오늘의 삶이 되고 우리의 영원한 삶이 되고 나그네의 삶을 잊지 말고 끝까지 승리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승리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공평하게 살아야 됩니다. 아니, 공평하게 또한 돼야 됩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 됐음을 절대로 잊지 말고 나그네 됐음을 고백하며 나그네 됐는데 고향을 찾지 못하여 허덕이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행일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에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가신대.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 갑니다. 우리 시간 다같이 기도하며 나갑니다. 성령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어서 내가 바른 길 가게 해주시고 거짓된 풍선을 퍼뜨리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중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하고 편박대에 두둔하지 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아버지 정직하며 신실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아버지 나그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승리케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을 아버지 다시 한번 일으켜 주옵소서. 복음으로 일으켜 주시옵소서. 은혜 할렐루야. 오늘도.